안녕하세요. 칠백오십이 번째 매뛰기 고배우입니다.
딸기입니다.
내일 운탄고도 왔다가 아이들이랑 수영하고 지금 이제 배번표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재밌겠다, 그지? 가자. 와우! 축제 시작! 와우! 아, 저기요! <laughs> 아, 뭐하고 계셨어? 아, 그죠? 즐기고 계셨죠?
어, 즐기고 있었지. 이 행사를 즐기고 있었지.
아, 좋습니다.
뭐 하러 가세요?
아, 지금 이제 백 원 받고 준비해야죠.
네.
내일 대회 준비.
네.
안녕하세요.
십이 킬로미터.
십이 킬로미터 고한민이요. 고한민이요.
안녕하세요.
형, 우리 마라닉해요. 빨리 가면 안 돼.
한수영도.
와, 거의 진짜 오랜만에 코로나 이후에 축제 분위기입니다. 성규 형은 팬미팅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. 요! 후후! 어, 진짜! 와우! 김배우님, 축제를 즐기고 계십니까?
유튜브야?
어.
아유, 내일 일 등이야. 일 등 해야지.
그러지 말고 저기 제대로 걸어나 다니세요. 화이팅! 우리 마라닉액터스 화이팅! 형, 성규 형, 내일 먼저 뛰어가면 안 돼요.
어, 그럼 우리는 마라닉 해야지.
마라닉 십이 킬로미터.
어, 어.
오케이.
너 치고 나가지 마.
나 먼저 나갈 수도 있어.
야, 그 배번 순서대로 나가는 거 아니지? 같이 나가는 거지?
같이 출발. 너무 신난다, 너무 신나. 후. 후. 와, 이곳에서 마피아 분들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요. 그리고 성규 형 거의 팬미팅 현장이었고, 오늘 또 이렇게 마피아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식사하면서 함께 나누고 그리고 또 즐겁게 먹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하이원 운탄고도에 와서 와, 이렇게 마피아도 만나고 러너들도 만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사실 본문을 큐티를 하고 출발을 했는데 뭔가 이렇게 나눌 시간이 없어서 어, 그래도 할 건 해야죠. 네. 오늘 에스더에 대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, 제가 원래 역사책을 되게 좋아하고 수학, 과학은 안 좋아했는데 역사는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역사적 이야기가 나오면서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란 이 단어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. 그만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의 땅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게 이 책의 주제라고 하더라고요. 페르시아 제국의 네 번째 왕 아하수에로 왕의 이야기로 첫 장이 시작이 되잖아요. 결국 이거인 것 같아요. 술로 인해서 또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는 인간의 어, 교만함과 허영심에 대해서 본문이 또 얘기하고 있는데요. 결국에는 이거인 것 같아요. 사단의 유혹에 휩쓸리더라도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잘 가지고 있으면 또 그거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내면의 겸손함으로 또 분별력 있는 어, 판단을 하고 주님의 구원을 받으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이곳 하이원 정선에서 해봅니다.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. 오늘부터 축제인데 잘 즐기고 재밌게 마라닉하고 가겠습니다. 모두 모두 부상 없이 즐겁게 완주하시고 또 즐겁게 달리기 해서 내일 봬요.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승리하는 하루 보내세요. 화이팅! 마피아 분들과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이 영광스러운 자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피아 반갑습니다. 우! 와, 정말 마피아! 마피아! 어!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다들 내일 안런 마라닉 하시죠. 화이팅! 감사합니다.